제가 오늘 발표드릴 주제는 코로나십구와 건강도시, 회복력 있는 도시의 적용 방안입니다. 어, 저와 함께 어, 연구를 같이 한 어, 분은 하명은 석사과정 학생입니다. 어, 먼저 이 자, 이렇게 귀한 자리를 빌어서 어, 저희가 이렇게 연구 결과를 발표하게 된 것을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 어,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십구 시대에서의 건강도시의 의미, 두 번째 회복력 있는 도시의 개념과 어, 정책들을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 마무리로 회복력 있는 도시의 건강도시 적용 방안을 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코로나 시대의 건강도시의 의미에 대해서 어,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건강도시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건강도시라는 게 보건소에서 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뭐 금연, 절주, 운동 뭐 이런 사업들 중에 그런 거랑 비슷한 어떤 하나의 사업인가 이렇게 이제 개념 잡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요. 그런데 이 건강도시라는 것은 천구백팔십육 년도 오타와 선언 세계 제일 차 건강증진 대회에서 어, 그 거기에서 발표된 어떤 건강 어, 증진의 어떤 조치들 이런 것들의 어떤 연속선상에서 나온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여기 이 슬라이드에서는 어, 지금까지 있었던 세계 건강증진 어, 대회의 주요한 내용들을 여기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천구백구십칠 년도 자카르타 선언에서도 건강도시라는 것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 헬싱키 선언에서 Health in All Policy를 거쳐서 이천십육 년도 상하이 선언에서도 또다시 건강도시라는 것이 어, 제, 천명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건강도시는 건강증진의 대표적인 저, 전략이라고 어, 보는 것이 맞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대의 건강도시, 이것의 의미는 즉 코로나 시대의 건강증진의 의미와 어, 의미로 해석해도 어, 마-, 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건강증진이란 무엇이냐 해서 우리가, 어, 천구백팔십육 년도 오타와 선언으로 다시 거슬러 올라가 보면 건강증진이란 사람들이 건강의 결정 요인들에 대한 통제력을 높일 수 있게 하는 과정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 여기에 다섯 가지 활동 영역이 있죠. 그래서 건강한 공공정책, 건강지원적 환경조성, 지역사회 활동 강화, 개인 건강관리 기술 개발, 보건의료 서비스의 방향 재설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우리가 건강도시에서 주로 부문 간 협력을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이 부문 간 협력이 굉장히 제도적이고 공식적인 그런, 어, 수준이 바로 Health in All Policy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은 이 코로나 덕에 어, Health in All Policy가 정착되게 되느냐라는, 어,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제가 최근에 행안부에서 실시하는 공공혁신에 대해서 제가 평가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요. 보니까 그 한전이라든지 공항이라든지 학교, 관공서 어, 심지어 이제 민간 사업체까지도 방역에 정말 그 혁신적인 생각을 어프로치를 적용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은 Health in All policy라기보다는 Corona in All policy라고 보는 것이 정확하지 않을까. 물론 코로나를 우리가 모든 어, 부문에서 협력해서 어, 방역에 참여하는 것은 건강에 당연히 기여를 하는 것이지만 어, 그렇지만 이것이 건강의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증, <clears throat> 건강증진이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은 공중보건의 역사적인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육 년도 오타와 선언 이후에 건강증진의 시대에 도래했다고 이제 보고, 그때 이후로 유럽에서 이제 건강도시 네트워크가 시작됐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다시 전염 통제 시대로 이제 돌아가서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예방의학이나 일차의료나 건강증진에서 그런 것들이 등장하게 됐을 때는 다 그, 그만한 어떠한 배경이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어떻게 통합적으로 이제 전달할 것인가 하는 것이 현재 우리의 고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가 공중보건 체계에 미친 영향은 어, 영향을 한번 보자면 폭발적인 감염 확산과 이로 인한 보건의료 체계의 마비는 반드시 막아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방역에 인력이나 예산이 집중되고 기-, 어, 그래서 이제 기존 서비스가 중단되거나 약화되는 이제 이런 상황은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방역과 공중보건, 일상의 회복이 가능한 방법은 무엇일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다 해답을 회복력 있는 도시에서 찾고자 하였습니다. 회복력의 개념은 처음에는 기후변화 적응과 같은 개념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 회복력이라고 한다면은, 어, 뭐 여러 가지 충격과 스트레스로부터 그것을 이제 예상하고 예방하고 흡수하고 회복하는 이제 그러한 도시라고 어, 정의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재난 및 위기 이쪽 어, 분야에서 이제 패러다임이 shift가 되고 있는데, 예를 들면 미래의 어떤 그 재난 및 위기 대응이라는 것은 공동체에 의해서 관리되고 또 통합 발전적으로 관리되고 사회적인 학습을 통해서 관리된다 하는 어떤 그런 회복력이 이제 키워드가 되게 되, 됩니다. 그래서 어떤 공동체를 위한 관리가 아니라 공동체에 의한 관리라는 부분에서 주민들의 어떤 그 권한을 많이 주는 이제 이런 형태로 가는 것은 상당히 건강도시와 맞닿은 점이 있다 하고 해서 저는 회복력 있는 도시를 통해서 좀 건강도시 적용할 방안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에 일본의 학자들에 의해서 제기된 이, 어, resilient, resilience에 대한 모형입니다. 그래서 외부의 위험의 강도의 노출에 따라서 어떤 체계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그런 도, 어, 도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그 어, 최저의 어떤 위험 노출인 경우에 적용돼야 되는 resilience에 대한 어떤 조치는 어, 사전 예방적인 조치이고, 그리고 어, 회복 가능한 음, 구간에 있을 때는 어, 적응 조치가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코로나 사태 같은 경우는 regime shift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경우에 요구되는 것은 어떤 transformative한 measure, 즉 learning capacity가 매우 필요하다. 뭐 이런 모형을 이제 제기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의 어떤 사례들을 좀 소개를 드리자면 어, 이클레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 자치단체 국제환경협의회라고 불리는 단체가 있는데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그런 지방 정부들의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지속 가능 어, 개발 또 어, 그 환, 기후변화, 환경 이런 쪽에서 등장을 하다 보니까 뭐 low emission circular, 그래서 자원순환이라든지 뭐 이런 좀 우리 보건하고는 조금은 낯선 이제 이런 개념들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럽의 건강도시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 사실 초창기부터 지속 가능 개발을 굉장히 그 강조를 해왔었고요. 그런데 이제 제칠 기에 와서는 아예 이제 플래닛이라는 영역을 어, 추가한 것이 매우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기후 변화가 아주 심각해져서 해수면이 어, 높아져 가지고 만약에 이제 이거 가정이지만 제주도가 만약에 물에 담기, 잠긴다 한다면은 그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도시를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선은 지구를 우선은 지켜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의 건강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그런 맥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후 변화에 대한 어떤 완화 및 적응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건강 증진을 하고 또 지속 가능한 도시 정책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지속 가능한 보건의료 체계와 관련된 예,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속해 있는 서태평양 지역 사무소에서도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 오 개년 어, 계획이 이제 있게 되는데요. 어반 헬스에 대한 계획인데요. 여기 이제 제목이 Healthy and Resilient City입니다. 그래서 이 회복력이라는 것은 이 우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미 이제 이렇게 건강, 아, 도시 건강의 어떤 틀로서 이미 얘기를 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기존의 어떤 건강도시 하면은 이제 생활터 사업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이제 그런 얘기들도 있지만 또 이제 지방 정부의 리더십에 치우치지 말고 국가 수준 리더십을 어, 강조하는 이런 부분도 이제 있었지만은 사실 굉장히 좀 혁신적이고 좀 새로운 내용, 내용이라고 한다면은 결국은 어떤 보건 문제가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그것에 반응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선제적인 플랫폼을 어, 구축을 해서 새로운 도전을 예상하고 저감하고 적응해야 된다라는 이러한 틀을 가져왔다는 것. 그리고 기후변화나 재해에 대해서 그동안 건강도시에서 매우 좀 관심이 좀 적었다 한다면은 이제는 재해 위험 감소 및 관리를 건강도시 사업에 포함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정책 내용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에이치아이에이 같은 거 건강영향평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오, 오 번 영역 헬스 시스템에 보면은 어떤 위기에 대한 대응 체제를 갖춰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오늘 조금 분량을 좀 많이 할애할 부분이 유엔디알알입니다. 재해위험 감축에 관한 유엔 기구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재난에 관련된 여러 가지 어, 대응 방안 이런 것들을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공을 하는데, 그 중에서 addendum으로 공중보건 체계 회복력을 위한 스코어 카드라는 것을 어, 최근 <clears throat> 올해 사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 총 열 개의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물세 개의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표는 영 점에서 오 점까지의 이제 점수가 있고요. 오 점이 가장 모범 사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영역에서 오 점만 이제 간단하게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회복력을 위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도시의 일상적인 어, 재난복구 거버넌스의 공공, 공중보건 체계를 어, 집어넣어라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현재와 미래 위험 시나리오를 확인 이해 사용해라. 그래서 질병 어, 발생을 포함한 비, 어, 비상 및 재난에 대한 자체적인 위험 시나리오나 복합 시나리오를 작성해야 된다. 그리고 재난의 포괄적인 건강 문제에 대한 즉각적, 장기적인 잠재적인 영향을 계획하고 모델링해야 된다. 세 번째는 기저의 만성적 건강 문제에 대한 포괄적으로 검토가 필요하고 시나리오를 만들고 그리고 계획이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회복력을 위한 재정 역량 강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역에 있는 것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재정이 확인되고 접근 가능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 영역은 어, 도시개발과 관련된 것인데 모든 주요 공중보건 시설이 존재하고 이 공중, 모든 공중보건의 시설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 가장 심각한 재난 시나리오에서도 이 시설들이 버틸 수 있도록 규정을 준수해야 된다. 다섯 번째 영역은 자연 생태계가 제공하는 보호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자연적 완충의 보호가 어, 보호 영역인데 여기는 관련된 모든 생태계 서비스가 식별되고 보호되고 번성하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섯 번째 영역에는 어, 크게 이제 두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어, 회복력을 위한 제도 역량의 강화인데요. 모든 어, 관련 인력의 역량과 기술이 어, 갖추어져야 되고, 두 번째는 공중보건 데이터입니다. 자료를 확인하고 양질의 자료를 필요한 모든 이해관계자들에게 신뢰성 있게 배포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일곱 번째 영역은 사회 역량의 이해 및 강화입니다. 그래서 어, 그 지역사회 주민의 어떤 역량 강화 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크게 두 개의 지표가 있는데, 도시의 각 지역사회 또는 마을은 지정된 조직의 지도에 따라 재난 전후와 재난 중에 예상되는 역할을 이해하고 수용하며 실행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재산, 연령, 인구 특성과 관계없이 모든 정신건강의 스펙트럼을 다루기 위한, 그래서 이제 이건 뭐 정신 방역이죠. 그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영역은 어, 회복력 증진입니다. 여기는 이제 세 개의 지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중보건 인프라는 최소한의 서비스 손실로 가장 심각한 시나리오를 처리할 수 있는 것으로 어, 평가돼야 되고, 급증 역량, 지금 우리 대구에서 경, 경험한 것이죠. 아주 어, 급격하게 늘어나는 어떤 그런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인데, 이것은 가장 심각한 시나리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건강 요구사항을 어, 위해서 존재하고 연습해야 되고, 어, 여섯 시간 이내에 활성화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모든 범주의 기존 환자에 대해서 가장 심각한 시나리오에서도 돌봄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 그다음에 아홉 번째 영역은 재난 대응의 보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 여기가 제일 많네요. 네 개의 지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열 번째는 복구 및 더 나은 재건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좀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회복력의 개념과 또 이제 해외의 어떤 사례들, 또 국제기구의 가이드라인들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또 기존에 우리 건강도시가 이제 어 추진되어 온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제 나름대로 회복력 있는 도시의 그런 개념과 정책을 우리나라 건강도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 제가 좀 고민을 한 결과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당연히 새로운 위기나 도전을 선제적으로 예상하고 대응하고 저감하는 그런 도시건강 계획의 수립이 필요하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지금은 각 지자체에서 이걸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하실 때 이제 특히 어, 회복력 있는 도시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위기 시나리오를 작성하는데 그 작성하고 또 어떤 계획을 수립하는 데 하는데 어, 우리가 건강 영향 평가라는 것을 어, 좀 하면서 정말 이것이 그 코로나라는 어떤 특정한 위험 요인에 대한 또는 어떤 건강의 상태에 대한 어떤 영향 에 그치지 말고 이게 어, 포괄적인 건강의 개념에 의해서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좀 어, 저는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뭐 유엔디알알의 공중보건 체계 스코어 카드가 좀 가이드라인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건강도시 협의회가 있는데 그래서 그 협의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새로운 공동정책으로 기후변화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이미 이제 그 선포는 했지만 이제 이거에 대한 디테일한 가이드라인이 이제 필요한데 이제 이런 거를 통해서 사실 도시들이 어, 좀 회복력 있는 도시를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어, 건강도시 즉 건강증진의 원칙에 대한 좀 옹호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그 위기 대응이나 방역 방식에 있어서 어, 건강도시는 비건강도시의 어떤 차별성을 갖고 있는가 또는 가져야 하는가라는 그런 질문을 제가 끊임없이 지금 저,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건강도시 혹은 건강증진의 그런 원칙을 결국은 이제 어, 잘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건강한 공공정책에 있어서는 이제 건강한 공공정책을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어, 코로나 in all policy가 아닌 진짜 그야말로 코로나를 우리가 계기로 했지만 정말 포괄적인 건강 개념에 어, 우리가 좀 어, 그런 방식으로 좀 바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강 지원 환경 조성에 있어서는 지금은 건강 옹호에 이제 기회의 창이 열렸다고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어, 그 각 도시에서는 어, 꼭 코로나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의 어떤 건강 사업들을 좀 확장하고 하는 부분으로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고, 시민 참여는 뭐 당연하고, 그래서 대구의 시민 참여형 방역 사례도 있듯이 이제 시민의 권한을 더 강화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건강 기술에 있어서는 특히 우리가 이제 다른 뭐 마스크 쓰고 이런 건 되게 그래도 잘하는 편인데 정신 방역이라고 하죠. 그래서 정신 건강 증진에 대해서는 우리 어, 대부분의 시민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거에 대한 기술 보급이 필요할 것 같고요. 보건의료 체계의 방향 재설정이라는 영역에 있어서는 건강 형평성을 이제 제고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도 질병 형평, 질병이 뭐 누가 잘 걸리고 안 걸리고 이제 이런 질병 형평성에 그치지 말고 정말 건강 형평성 제고로 계속 나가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기존의 건강 관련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관리되는, 그래서 no disease left behind 뭐 이렇게 한번 어, 봤습니다. 자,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이런 이제 뭐 코로나 시대에 이런 건강 도시 사업들 정책들 이런 방향으로 이제 어, 가야 되겠다라고 제가 제안을 드리지만, 사실 이게 그냥 선언이나 어떤 학술적인 제안으로 그치지 않기 위해서는 결국은 건강도시가 제도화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네트워크라는 아주 느슨한 그러한 어, 제도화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 어, 결국은 이게 어, 좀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법적인 그런 어, 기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우리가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방역 정책도 매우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공중보건의 위기라는 것은 국지적으로 도시 차원에서 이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도시 차원의 역량을 제고하기 위해서 이런 지속 가능한 건강도시를 추진하기 위한 법률은 매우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건강도시라는 것이 되게 좀 개념이 모호하다 뭐 그러면은 저는 이제 미국의 사례가 이제 보면은 Health in All Policy 이거 이런 키워드를 써서 이렇게 법제화를 하는 사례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해서 앞으로 뭐 Health in All Policy든지 아니면 건강도시든지 뭐 이런 어, 워딩이 들어가는 그런 법적인 기반이 반드시 마련되어야 된다라는 것으로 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